충성! 안녕하십니까. 공룡거북TV 송우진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콘텐츠는 제가 오늘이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죠. 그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어디 군 부대한테 제가 편지를 좀 써가지고 보내려고 했습니다. 원래, 원래 초콜릿을 써서 보내려고, 초콜릿을 사가지고 보내려고 했는데 그 군 부대 내 음식물 반입 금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초콜릿은 안 됐고 편지라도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편지를 다 썼습니다. 자, 이제 그 군부대로 우편물로 보내면 되거든요. 그 저희 아버지 지인분께서 그 지역군이셔가지고 그쪽으로 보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자, 편지는 다 썼고, 그러면 그 여러분 그 발렌타인데이 다들 초콜릿 받으셨나요? 네. 못 받, 못 받으신 분 많을 테지만 일단 어, 우리나라 지키시는 군부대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저는 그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국, 국군 장병들분들 화이팅! 그리고 충성!